첫째 날이라 너무 귀찮고 또 미루려고 하는 저를 발견했어요. 하지만 시작을 했고 오늘 생각보다 단어들이 쉬워서 꽁으로 외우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소심한 수연씨입니다. 오늘은 이 일차입니다. 어, 영어 단어 다섯 개 받아 적어놨고요. 어제 영어 단어가 쉽길래 네이버 영어 단어가 조금 쉬운 건가 해가지고 오늘도 봤어. 쉬우면 다른 다른 좀 어떤 걸 이용하려고 했었는데 오늘 단어는 정말 듣도 보도 아니 이런 처음 보는 단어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네이버를 믿기로 하고 이 플랫폼을 계속 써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열심히 외워볼게요. 아, 코에 뼈를.
안녕, 안녕하세요. 소심한 수연씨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늦잠을 때렸습니다. 음, 그리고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음, 그러고서 이제 단어를 외우려고 이거 다섯 개 적었고요. 음, 오늘 열심히 외우고 앞에 날짜 거 편집 이렇게 조금 이제 붙여놓고 내일 빠르게 외운 뒤 영상 업로드까지 이게 할 수가 있을까? 유튜브는 처음이라, 아니 유튜브가 처음이라 도대체 어떻게 촬영을 하고 어떻게 편집을 해서 어떻게 업로드를 해야 하는지 정말 감이 없습니다. 뭐 점차 나아지겠죠. 난 나를 믿는다. <laughs> 자, 오늘 하루도 열심히 단어 외워보도록 할게요. 안녕!
네, 이렇게 하루에 영어 단어 다섯 개씩 일주일 외워보기 챌린지는 끝났습니다. 어, 물론 시험을 봤을 때 하나는 틀리고 하나는 못 적고 하나는 헷갈렸지만 해냈다. 그래도 어느 날은 막 바쁘고 어느 날은 또 너무 한가하고 좀 이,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 챌린지는 어, 하루에 몇 개씩 외우기보단 일주일에 영어 단어 백 개, 백 개 외워보기. 아니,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해마, 해마 학습법? 그 연상법 해가지고 단어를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한두 시간씩 짬짬이 일주일 동안 이번엔 영어 단어 백 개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에 영어 단어 백 개 외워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